내 마음이 이처럼 정화되고 밝고 흠없고 번뇌에서 벗어나 유연하고 다루기 쉽고 안정되어 흔들림 없는 삼매에 잠겼을 때 나는 마음을 과거로 향하게 하였다. 수많은 전생이 드러났다. 한 생, 두 생, 세 생, 열 생, 백 생, 천생, 수많은 겁 동안 세계가 수축하고 팽창하는 끝없는 윤회의 흐름 속에서 나는 수없이 태어나고 사라졌다. 나는 기억하였다. 어디에서는 이런 이름을 가졌고, 어디에서는 이런 가문에 속했으며, 어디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고, 어디에서는 이런 음식을 먹으며 살았다. 어디에서는 기쁨을 누렸고, 어디에서는 고통 속에 생을 마쳤다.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한 나는 다시 다른 곳에 태어났고, 그곳에서도 다시 태어나고 사라지는 윤회의 흐름을 반복하였다. 이것이 밤의 첫 번째 깨달음이었다. 무지는 사라지고 지혜가 생겨났으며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떠올랐다. 마치 알 속에 갇혀있던 생명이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이것이 나의 첫 번째 해탈이었다. 다시 마음이 깊은 삼매에 들었을 때 나는 마음을 중생의 생과 사에 대한 지식으로 확장하였다. 정화되고 초월적인 통찰력으로 나는 중생들이 죽고 다시 태어나는 모습을 보았다. 하찮은 존재와 뛰어난 존재, 아름다운 존재와 추한 존재, 좋은 곳에 태어나는 존재와 나쁜 곳에 태어나는 존재를 보았다. 나는 깨달았다. 중생들은 우연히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행위에 따라 생을 마감하고 다시 태어난다는 사실을. 몸과 말과 마음으로 악행을 저지른 존재들은 그릇된 견해를 따르고 고귀한 자들을 비방하며 살다가 죽음 이후 고통의 세계로 향하였다. 반대로 몸과 말과 마음으로 선행을 쌓고 올바른 견해를 지닌 존재들은 죽음 이후 밝은 세계로 향하였다. 이처럼 나는 중생들이 업에 따라 윤회하는 모습을 명확히 보았다. 이것이 밤의 두 번째 깨달음이었다. 무지는 사라지고 지혜는 더욱 깊어졌으며 어둠은 물러가고 빛은 더욱 또렷해졌다. 마치 다시 한번 알껍질이 깨지듯 이것이 나의 두 번째 해탈이었다. 마지막으로 나는 마음을 번뇌의 소멸에 대한 지식으로 향하게 하였다. 나는 진실로 알았다. 이것이 고통이며 이것이 고통의 원인이며 이것이 고통의 소멸이며 이것이 고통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을 나는 진실로 알았다. 이것이 번뇌이며 이것이 번뇌의 원인이며 이것이 번뇌의 소멸이며 이것이 번뇌의 소멸로 이끄는 수행이라는 것을 이처럼 알고 보니 내 마음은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났고 존재하려는 집착에서 벗어났으며 무지의 뿌리에서 벗어났다. 마음이 벗어났을 때 나는 벗어났음을 알았다. 나는 깨달았다. 윤회는 끝났고 수행은 완성되었으며 해야 할 일은 모두 끝났다. 더 이상 다시 태어날 이유는 없다.
이것이 밤의 마지막 깨달음이었다. 무지는 완전히 사라지고 지혜는 완전한 빛이 되었으며 어둠은 완전히 소멸되었다. 마치 마지막 알껍질이 깨지는 것처럼 이것이 나의 세 번째 해탈이었다. 이 깨달음은 한 존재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존재에게 열려있는 길이다. 번뇌가 사라질 때 윤회는 멈추고 지혜가 드러날 때 자유는 지금 여기에서 시작된다.